안녕하세요. 정진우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 일어나자마자 무엇을 확인하셨나요? 혹시 밤새 미국 증시가 얼마나 떨어졌는지, 내 주식 계좌가 파란불인지 빨간불인지 확인하며 가슴을 졸이지는 않으셨나요? 저도 한때는 그랬습니다. 자산관리 일을 하고 있지만 정작 제 계좌가 흔들릴 때면 5살 된 제 딸아이의 미래까지 흔들리는 것 같아 밤잠을 설치곤 했으니까요.
우리는 늘 생각합니다. 지금이 살 때인가? 아니면 팔고 도망쳐야 할 때인가? 전문가라는 사람들도 말이 다 다릅니다. 누구는 폭락이 온다 하고 누구는 지금이 기회라고 하죠. 도대체 누구 말을 믿어야 할까요? 만약 주식시장의 바닥과 꼭지점을 정확히 알 수 없다면 우리는 영원히 불안 속에서 살아야만 하는 걸까요?
하지만 만약 언제 사고 언제 팔지를 전혀 고민할 필요가 없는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 심지어 그 방법이 역사상 가장 위대한 투자자들의 수익률을 따라잡거나 능가할 수 있다면요. 오늘 소개할 책 저스트 킵 바잉은 데이터 과학자가 100년의 시장 데이터를 분석해 찾아낸 가장 단순하지만 가장 강력한 부의 공식을 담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투자 이야기 전에 돈을 모으는 방식부터 짚고 넘어가야겠습니다. 흔히 부자가 되려면 라떼 효과라고 하죠. 커피값을 아끼고 풀돈을 모으라고 조언합니다. 저도 사회초년생 때는 점심값을 아끼려고 편의점 도시락만 먹기도 했었죠. 그런데 이 책의 저자 닉 마기울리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가난한 사람은 저축을 하려 애쓰고 부자는 소득을 늘리려 애쓴다 라고요.
생각해보세요. 커피를 아무리 안 마셔도 한 달에 아낄 수 있는 돈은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능력, 즉 인적 자본을 키워서 연봉을 올리거나 부수입을 만드는 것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스트레스 받으며 5천 원을 아끼는 에너지로 어떻게 하면 내 몸값을 5만 원 더 올릴지 고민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라는 겁니다. 저축률보다 중요한 건 절대적인 저축액의 크기니까요. 자, 그렇게 소득을 늘려서 시드머니를 만들었습니다. 이걸 은행 예금에만 넣어두면 될까요? 안타깝게도 그건 내 돈을 서서히 죽이는 일입니다. 물가 상승 때문이죠. 우리 딸아이가 대학에 갈 때쯤이면 지금의 1억 원은 5천만 원의 가치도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투자를 해야만 합니다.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죠. 그럼 어떻게 투자해야 할까요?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실험이 나옵니다. 여러분이 주식시장의 신이라서 정확히 최저점에서만 주식을 살 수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리고 반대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매달 월급날마다 기계적으로 주식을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40년 뒤 누가 더 부자가 되었을까요?
놀랍게도 신의 능력으로 저점 매수만 한 경우와 그냥 꾸준히 매수한 경우의 수익률 차이는 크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신이 되어 저점을 기다리는 동안 현금을 놀리는 기회비용 때문에 일찍부터 꾸준히 산 사람이 이기는 구간도 많았습니다.
완벽한 타이밍을 잡으려고 현금을 쥐고 기다리는 행위가 오히려 독이 된다는 뜻입니다.
책 제목이 왜 저스트 킵 바잉, 그냥 계속 사라인지 아시겠죠? 주가가 오르면 자산이 늘어나서 좋고, 주가가 내리면 더 싼 가격에 많은 수량을 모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시장을 예측하려는 오만함을 버리고 시장의 우상향을 믿으며 묵묵히 자산을 쌓아가는 것. 이것이 100년의 데이터가 증명한 유일한 필승법입니다.
말은 쉽지만 실천은 어렵습니다. 20%, 30% 폭락장이 오면 공포에 질려 매수 버튼에 손이 안 가거든요. 저도 그랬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때 계좌가 녹아내리는 걸 보며 다 팔고 도망치고 싶었죠. 하지만 그때 도망친 사람들은 이후에 급격한 반등장을 구경만 해야 했습니다. 공포를 이기는 건 감정이 아니라 규칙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계속 사야 할까요? 저자는 개별 주식보다는 인덱스 펀드나 ETF처럼 시장 전체를 사는 것을 추천합니다. 개별 기업은 망할 수 있지만 자본주의 시장 전체는 망하지 않기 때문이죠. 저는 S&P 500 지수 추종 ETF를 모아두고 있습니다. 제 딸아이에게 물려줄 자산이기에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길을 택한 겁니다.
많은 분들이 폭락장을 대비해서 현금을 남겨둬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데이터는 다르게 말합니다. 지금 당장 여유 자금이 있다면 최대한 빨리 시장에 참여시키는 게 낫습니다. 나중에 더 싸게 살 기회를 노리다가 이미 주가가 2배, 3배 올라버린 경우를 우리는 너무나 많이 봐왔잖아요. 최고의 매수 타이밍은 바로 지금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투자를 하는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단순히 통장의 숫자를 늘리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돈으로부터 자유로워져서 사랑하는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하기 싫은 일을 하지 않을 자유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저스트 킵 바잉은 그 자유로 가는 가장 지루하지만 가장 확실한 고속도로입니다.
투자는 돈으로만 하는 게 아닙니다. 시간으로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20대, 30대라면 여러분은 워런 버핏보다 더 강력한 무기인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금액이 작아도 상관없습니다. 멈추지 않고 계속 사는 행위 자체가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겁니다.
마지막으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자동화를 하세요. 월급이 들어오는 날 자동으로 적립식 투자가 되도록 설정해 두세요. 우리의 의지력은 생각보다 약합니다. 시스템이 나 대신 돈을 불리게 만드세요. 감정이 개입할 틈을 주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
둘째, 투자 공부에 쓰는 시간의 절반을 떼어내어 자기 개발에 쓰세요. 직무 능력을 키우거나 부업을 시도해 보세요. 투자 수익률 1% 올리는 것보다 내 연봉 10% 올리는 게 초기에는 자산 증식 속도가 훨씬 빠릅니다.
여러분 자신이 최고의 투자 상품임을 잊지 마세요.
셋째, 죄책감 없이 쓰세요. 미래를 위해 현재를 지나치게 희생하지 마세요. 우리가 돈을 버는 건 결국 행복하게 살기 위함이니까요. 소득이 늘어난 만큼 투자금도 늘리고 동시에 나를 위한 보상도 늘리세요. 그 균형이 장기 투자를 가능하게 하는 원동력입니다. 이 책을 읽고 나서 저는 더 이상 주식창을 수시로 확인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폭락장이 와도 더 이상 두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일 기간이라 생각하며 기쁘게 추가 매수를 합니다. 이 마음의 평화야말로 저스트 킵 바잉이 준 가장 큰 선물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삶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매일 차트를 보며 일희일비하는 트레이더의 삶인가요? 아니면 본업에 충실하며 자산이 알아서 불어나게 두는 진정한 투자의 삶인가요? 정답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그냥 계속 사세요. 그것이 부의 추월 차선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불안을 덜어드리고 투자의 확신을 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향한 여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 바로 매수 버튼을 누르러 가보실까요? 감사합니다.